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인드온과 심리극 여행을 함께하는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제가 지금 어, 부산에 와 있습니다. 어, 제목과 같은 내용이죠. 어, 내일 부산 동의대학교에서 한국심리극 역할극 상담학회 학술대회가 있는데요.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어, 일 년 동안, 아니 그 이전부터 이 심리극과 역할극에 대해서 열심히 그 노력하신 분들이 그 성과, 결과를 어, 기다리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제 시험을 보는 날인데요. 필기 시험도 보시고 그리고 실기 시험을 보는 날이기도 해요. 근데 저희가 지금은 어, 코로나 상황이잖아요. 위드 코로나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이런 상황에서도 어, 방역을 준수하는 범위 내에서 어, 시험을 진행을 하려고 학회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이번에 참여하기 위해서 미리 전날 이렇게 와 있고요. 어, 학교 부산에 있는 동의대학교에 있는 곳에서 어, 가까운 한 십오 분 정도 되는 숙소를 잡아서 미리 이렇게 여러분에게 어, 심리극과 관련된 소식을 어, 라이브로 전달해 드립니다. 어, 그동안 그 되게 좋은 소식들이 되게 많이 있었죠. 어, 제가 유튜브 천 명 어, 구독자를 벌써 어, 돌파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기 때문에 어, 지금과 같은 성과를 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천 명 돌파에 대한 감사 영상은 제가 따로 만들어서 또 함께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내일 한국심리극 역할극 상담학회 심리극 학술대회와 관련된 소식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어, 또 라이브 방송을 킨 만큼 또 근황에 대해서도 얘기 나누면 좀 좋겠죠. 어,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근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벌써, 어, 일 년이 이제 다 가고 있어요. 이 라이브 방송이라는 게 이 네트워크 상태도 좀 좋아야지만, 그리고 이 마이크나 그리고 이런 카메라 시설도 좋아야 하기 때문에 이 실시간으로 끊김 없이 함께 할 수 있는데 지금 방송이 잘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오랜만에 스트리밍으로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요. 어, 어떤 분들이 보고 계시는지 채팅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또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저의 역할은 가서 어, 한 분 한 분 또 대면하실 수 있는 분들은 또 오랜만에 또 인사도 좀 나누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비대면으로 또 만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스트리밍 또 준비를 또 해야 할 것 같고, 또 가서 시험을 또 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분위기나 환경을 잘 만드는 일을 또 내일 제가 맡아서 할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심리극 역할극 상담학회에서 학술위원장을 맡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학술대회가 잘 진행할 수 있게끔 어, 봉사하는 일이죠. 어, 그래서 어, 미리 이렇게 와 있습니다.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하죠. 음, 네, 여러분들은 또 그동안 또 어떻게 지내셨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아, 내일 이제 학술대회를 앞두고 있는데 또 별탈 없이 잘 진행할 수 있게끔 응원해 주시고요. 네, 다시 한번 또 알려드려야죠. 또 부산에서 또 계시는 분들이 또 와, 오랜만에 또 이런 심리극을 볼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내일이에요. 내일. 내일입니다. 내일이고요. 어, 어디에서 하는지 제가 자세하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번 화면을 좀 볼까요? 자, 제가 화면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디서 하는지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이 좀 내일 어떤 거 하는지 제가 화면으로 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윈도우 캡처를 하면 이게 볼 수 있거든요. 자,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이시죠? 네.
어, 내일 진행할 내용인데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동계학술대회 자격심사가 어, 내일 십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열한 시부터 어, 여덟 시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국 심리극 역할극 상담학회와 함께한 한 해를 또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전문가를 배출하기 위해 자격심사를 대면 그리고 비대면으로 어, 하려고 합니다. 어, 이번 학술대회 장소 나오죠? 장소 부산대학, 어, 부산에 있는 동의대학교 이인문관 공감 인성실에서 대면으로도 진행을 하고요. 어, 또 비대면으로 실시간 스트리밍으로도 진행을 합니다. 근데 단 여기 대면의 경우 참여 시 선착순 스물다섯 명에게는 참가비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미리 좀 참가 신청을 하셨으면 더 이런, 어, 이점이 있겠죠. 어, 시간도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시간은 아침 아홉 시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는 자격심사가 있는데, 어, 이때는 필기시험을 앞두고 있는 전문가들의 시간이죠. 그래서 필기시험을 보는 시간이니까 이때는 안 오셔도 되고, 혹시 이제 심리극이나 역할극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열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까지 참여자 등록 개회사를 진행을 합니다. 이쯤, 어, 비대면이나, 어, 온라인으로, 어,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그리고 열한 시부터 열두 시에는 역할극 상담사 자격심사 실기시험, 어, 두 분께서 응시를 하시고요. 자, 그리고 점심시간이 있습니다. 점심시간이 열두 시부터 한 시 반 점심시간이 있고요. 한 시부터 두 시 역할극 상담사 자격심사를 또 두 번째 분이 또 보시고, 또 두 시 십 분부터 세 시 십 분까지, 어, 역할극 상담사 자격심사, 어, C조죠. C조가 보고, 또 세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까지 역할극 상담사 자격심사, 어, D조가, 어, 응시를 합니다. 그리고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저녁 식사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지금 여기 되어 있는데 심리극 역할극 전문 상담사 자격심사가 있겠습니다. 이 급 자격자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 심리극, 어, 비넷 드라마라고 하죠. 한 장면 드라마를 아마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폐회사까지 이제 마무리하게 됩니다.
자, 어, 여기까지 좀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예, 내일 또 진행하는 만큼 예, 제가 이제 너무 늦게 이런 정보를 좀 알려드렸기 때문에 어, 스트리밍으로 또 참여하실 분들은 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어, 내가 대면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은 직접 오셔서 어, 등록하신 다음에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내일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요. 예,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어, 부산에 있는 어, 동의대학교 가야 캠퍼스라고 해요. 가야 캠퍼스 이인문관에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건강하시죠? 그리고 여러분 잘 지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을 테니까요. 우리 이렇게 라이브 방송으로도 가끔씩 안부도 만나고 안부를 전하고, 그리고 또 제가 지난번에 또 계속 얘기했던 라이브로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리고 또 낭독 이런 것도 어, 계속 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뭐 여러분이 또 궁금해하시는 심리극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 또 심리극과 관련된 사람들의 어떤 경험에 대한 이야기도 계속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한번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어, 해리슨 이야기님께서 이런 댓글 남겨주셨네요. 커뮤니케이션 영역 석사 논문 중입니다. 심리극과 접목할 수 있는지 궁금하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어, 제가 알기로 그 모, 심리극을 만든 사람이 모레노인데, 어, 모레노가 이 소통, 이 심리극을 소통의 중요한 수단으로 생각을 했다는 이야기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해리슨 이야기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이 커뮤니케이션 영역에서 어떤 연구를 하실 때 이 심리극이라는 부분이 꽤 방법론으로 어, 저는 의미 있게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젠 심리극의 어떤 가정을 가지고 또 어떤 대상으로 어떤 연구 방법론으로 하실지는 제가 잘 모르지만 어, 분명히 이 심리극과 관련된 이 소통, 커뮤니케이션 영역에 뭔가 어, 접목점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해리슨님의 이야기를 좀 음, 나눠봤고요. 네, 이렇게 저는 이제 심리극으로 여러분을 계속 만날 예정입니다. 어, 앞으로도 이젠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또 궁금한 것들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만든 영상들 되게 많잖아요. 이백 개가 넘는 영상을 제가 만들었는데, 제가 만든 영상에도 좋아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냥 보지 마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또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게 힘이 나서 어, 심리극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들 여러분에게 또 전달해 드릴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은 제가 내일 진행하는 어, 십일월 이십칠일 내일 진행하는 한국심리극 역할극 상담학회 자격심사와 관련된 정보를 그리고 소식을 좀 전달해드리고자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네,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심리과 관련된 이야기들, 소식들 또 많이 많이 가지고 올게요. 자, 그러면 오늘 좋으셨다면 뭐 하셔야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라이브 방송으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안녕.